자, 이제 날씨가 좀 상당히 쌀쌀합니다. 쌀쌀하기보다도 아, 춥다고 어, 보여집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전지를 이제 조금씩 이제 하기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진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겨울에 이 잔가지, 이 잔가지 위주만 제거하고 긴 가지는 이제 꽃눈도 속지 않고 그대로 놓아둡니다. 이와 같이 잔가지만, 잔가지만 제거를 합니다. 어차피 잔가지에서 열매를 달아봤자 열매 품, 열매도 작고 이 품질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긴 가지, 긴 가지만 놓아두고 지금 겨울에는 잔가지 위주로 제거를 합니다. 이제 긴 가지가 안 나오는 이 나무들이 많습니다. 그럼 이제 그런 경우는 이 전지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특히 초보자분들은 이 잔가지를 놓고 열매를 다 달면은 열매도 우리가 일명 이 열매가 자는 것을 콩이라고 합니다. 콩. 열매가 아주 잘고 또한 나무도 생육이 아주 좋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긴 가지가 아는 나무들을 이제 전정하기가 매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내년에 이제 수확을 많이 하기 위해서 이 전지를 과감하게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정하는 것이 아, 이 초보자 분들이나 이제 최근 블루베리를 식재하셔서 하시는 분들도 참 애로사항이 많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이 나무에 있는 꽃눈을 다 달면은 우리가 이게 직거래로 판매할 수도 없을 뿐더러 오히려 고객들이 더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긴 가지, 이와 같이 이 긴 가지를 최대한 살리고 잔가지 위주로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가지들은 꽃눈도 없고 불필요한 가지이기 때문에 자르면 됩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이 잔가지 이런 것들은 그냥 제거를 하셔도 됩니다. 우리가 이제 봄, 특히 면적이 이제 많을 경우 이제 봄에 이제 일거리가 갑자기 이제 일이 많기 때문에 전지를 놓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겨울에 이 밭에 와서 이 잔가지 위주로 이 제거를 하고 이와 같이 긴 가지만 남겨놓으면 됩니다. 꽃눈 솎기는 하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제가 왜 그러냐면 이 봄에 꼭 꽃샘추위가 꼭 옵니다. 전국적으로. 이 꽃샘추위가 와서 우리가 겨울에 꽃눈을 솎으면은 잘못 입은 냉해를 입으면은 우리가 수확량이 엄청나게 줄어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 가지에 있는 이 꽃눈들은 그대로 놓고 놔두고, 자, 꽃샘추위가 지난 후에 대개 이제 꽃 피기 전에 이제 꽃샘추위가 옵니다. 이제 꽃 필 때 우리가 상황에 맞게끔 이제 꽃을 제거하시면 됩니다. 우선 이제 우리가 상단 부위에만 열매를 달면 수확량이 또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단에서도 우리가 긴 가지들은 살려두는 것이 좋습니다. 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지금 긴 가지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절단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주로 이제 가지, 이제 긴 가지만 놔두고 짧은 가지들은 거의 다 제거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야 열매들이 이제 상당히 좋기 때문에 긴, 짧은 가지에서 특히 꽃눈이 많이 붙은 데서는 좋은 열매를 붙일 수가 없습니다. 이와 같이 흰 가지에서, 이 절단한 가지에서 긴 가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가지를 다시 과감하게 자릅니다. 우리가 열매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이제 꽃눈수를 조절을 합니다. 그러면 주로 이제 특히 잔가지를 모두 제거하고 이제 긴 가지에서 열매를 달아야 잎도 많이 확보를 할 수도 있고 좋은 열매, 특히 직거래 할 때 상품성 있는 열매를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지는 자꾸 이런 저런 방법으로 해서 열매를 달아봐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전지를 했을 때 열매를 좋게 만들 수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나무들도 지금 긴 가지가 없기 때문에 저는 자릅니다. 불필요한 가지들은 지금 겨울에 모두 잘라서, 지금 이 나무도 보면, 자, 이쪽은 긴 가지가 있기 때문에 살려두고 이 가지는 이 잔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릅니다.
제가 예전에 여기서 유튜브를 한번 올렸습니다. 수확할 때 유튜브를 올렸는데 그때 보시는 바와 같이 열매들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잔가지만 제거하고 긴 가지에 있는 이제 꽃눈을 살려서 이제 잎이 많이 나올 경우 꽃눈수를 잎과 열매를 조절을 해서 꽃눈을 솎으면 됩니다. 자, 이 같은 경우도 지금 이 잔가지, 잔가지들은 제거를 합니다. 자, 어떤 분은 말합니다. 아, 이렇게 가지를 다 절단을 하면은 수확을 어디서 하냐, 이와 같이 분명히 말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하지만 이 블루베리는 보통 꽃눈 하나당 품종마다 다르지만은 보통 다섯 개 이상 열매가 열리기 때문에 우리가 현재 긴 가지에 있는 꽃눈만 열매를 정상적으로 수확을 해도 상당한 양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필요한 잔가지들은 손으로 모두 이렇게 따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이게 전지하는데 아, 시간이 이렇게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제 봄에 하면은 상당히 힘이 듭니다. 시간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아, 조금씩 밭에 와서 아, 하루에 두 시간씩이라도 날 땄을 때 와서 하면은 겨울에 하면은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아, 이와 같이 잔가지만 다 제거하고 긴 가지만 놔뒀습니다. 그리고 꽃눈 전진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냉해를 입으면은 우리가 나중에 꽃을 필 때 확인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아, 꽃눈은 그대로 놔두고 잔가지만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이와 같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나무들은 지금 긴 가지가 없습니다. 보십시오. 이 짧은 가지에서 이렇게 꽃눈만 많습니다. 이런 가지들은 절단합니다.
음, 이 가지가 여기서 이, 주, 이 가지에서 긴 가지가 없기 때문에 절단을 하셔도 됩니다. 자, 자, 이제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이 전지에 대해서 제가 했던 방법을 한번 계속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초보자분들도 우선 긴 가지 위주로 긴 가지를 남기고 잔가지만 제거하시면 거의 전정은 팔십 퍼센트 됩니다. 대신 이제 잔가지가 너무 많고 번잡했을 경우는 이제 강전지를 해서 새순을 받아서 다음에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잔가지에서 열매를 따야겠다, 그래도 나는 열매를 수확했다, 수확을 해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면 그것은 제가 다음에 잔가지를 손질을 해서 이제 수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잔가지만 제거하고 이와 같이 지금 긴 가지, 긴 가지만 놓은 이 가지치기에 대해서 한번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